식물세포 가를 농도가 서로 다른 설탕 용액 A부터 C에 넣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의 모습을 나타냈는데요. 여기서 뭘 봐야 되냐면은 이 액포의 사이즈를 봐야 돼요. 액포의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저 안으로 물이 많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봐야 될 게 이렇게 세포막이 세포벽하고 분리된 이 상태, 이걸 뭐라고 불러줘요? 원형질 분리라고 불러줘요. 네. 그리고 이렇게 아무리 뺑뺑해져도 뭐가 세포벽이 있기 때문에 동물세포처럼 용혈 현상이 일어나서 터지진 않아요. 자, A에 넣은 세포는 세포 안팎으로 물이 이동하지 않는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이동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그랬었지. 그 다음에 B에 넣은 세포에서는 세포막하고 세포벽이 분리됐죠. 그걸 원형질 분리라고 합니다. B에 넣은 세포에서는 물이 세포 밖으로 많이 빠져나갔다. 맞고, C에 넣은 세포에서는 설탕 분자가 이동을 한 게 아니죠. 이거는 삼투 현상이기 때문에 물만 이동을 했다란 말이에요. 그렇죠? 그래서 1번하고 4번이 틀렸죠.